오늘 말씀은 요한복음 14장 1절입니다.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 말라. 하나님을 믿으니 또 나를 믿으라. 이런 내용입니다. 오늘 제목은 전도라고 이렇게 붙여봤습니다. 복음의 핵심은 하나님이 예수님이시며 우리에게 믿음을 요구하고 있습니다. 그리스도께서는 우리 복음의 핵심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 말씀과 복음으로 예수를 믿는 자마다 구원을 받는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갈라디아서 1장 7절에 보면 다른 복음은 없나니 하늘에는 온 천사라도 다른 것을 전하면 저주를 받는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오로지 하나님은 한 분이시요 또 하나님과 또 사람 사이에 또 중보자도 한 분이시라는 겁니다. 그분이 곧 예수 그리스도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우리를 도우시는 분, 히브리서 13장 7절 말씀처럼 끝까지 또 우리를 사랑하시는 분입니다. 요한복음 14장 1절 말씀처럼 우리에게 하나님의 자녀되게 해주시는 이런 권세를 주셨습니다. 그래서 어제나 오늘이나 동일하신 분입니다. 이것이 히브리서 13장 5절에서 8절의 내용이 있습니다. 그것처럼 바울은 자신이 죄인 중에서 괴수라고 이렇게 말을 했습니다. 디모데전서 1장 15절처럼 베드로도 자신이 죄인이라고 고백을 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과 믿음으로 살지만 또 우리가 주님 주신 은혜대로 우리가 살아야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 주신 그 은혜를 우리가 헛되이 받지 말고 모든 우리 하나님 말씀 안에서 서로 순종하고 서로 중보하고 또 오직 주님과 함께 우리가 받은 은혜를 서로 나누면서 또 감사하면서 복음을 전도하고 전파하는 일에 우리가 힘써야 된다는 겁니다. 우리가 우리 힘으로는 불가능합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전적인 은혜와 또 힘을 받지 않고는 우리는 살아갈 수가 없습니다. 그것이 고린도전서 5장 10절에 있는 내용과 같습니다. 그것처럼 믿음으로 구원을 얻고 또 만일 우리가 구원이 하나님 앞에 우리가 정말 주님이 원하시고 기뻐하시는 일들을 잘 감당해서 정말 주님의 죽음이 헛되이지 않고 로마서 1장 16절처럼 내가 복음을 전하면서 부끄러워하지 아니하고 이 복음을 말미암아 끝까지 하나님의 말씀의 복음의 능력을 전도하는 것이 복음의 능력이라고 했습니다. 그것처럼 우리는 누구든지 주의 이름을 믿는 자는 구원을 받았다는 것을 확신을 가지고 우리가 복음을 전파하는 일에 힘써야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복음을 전하지 아니하면 하나님께서 성령으로 우리에게 근심하게 된다고 하였습니다. 그것처럼 우리가 하나님 앞에 좋은 소식이 뭡니까? 요새는 이단들이 좋은 소식이라 하면서 자기네들이 복음을 막 전한다고 하고 다니고 있습니다. 그것처럼 우리는 좋은 소식은 우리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복음을 전하고 그들이 구원을 받는 것이 우리가 기쁜 소식, 좋은 소식이라고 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지만 이단들이 저것들이 복음을 전하면서 예수의 복음을 전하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의 성경을 인용해서 자기네 복음을 전한다는 겁니다. 복음도 아닌 인간의 복음을 전한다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사이비 이단보다 더 우리 예수 믿는 사람들이 부지런하고 더 한 발짝 나아가서 하나님을 사랑하는 증거를 우리가 나타내야 된다는 겁니다. 우리를 사랑하는 것이, 우리를 사랑하며 우리를 구원해 주신 그 하나님의 은혜에 우리가 늘 감사와 기쁨으로 주님 앞에 서서 늘 겸손함으로 주님을 섬기며 또 모든 믿지 않은 영혼들, 또 믿다가 낙심한 영혼들을 위해서 우리가 서로 중보기도하고 협력하고 그들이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하나님의 사람이 될 수 있도록, 믿음의 사람이 될 수 있도록 서로 중보기도하며 그들을 또 전도해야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요한복음 3장 16절 말씀처럼 하나님이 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우리에게 하나님의 복음을 주신 것을 우리가 믿을 때에 우리가 즐거우나 기쁘나 괴로우나 내가 잘 되든지 못 되든지 하나님 그 은혜에 우리가 감사해서 하나님의 복음을 전하는 것이 사랑의 확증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다시 말하면 십자가 지신 예수 그리스도의 진정한 사랑을 우리가 증거해야 된다는 그런 내용입니다. 그래서 고린도전서 1장 18절처럼 십자가의 도가 멸망하는 자들에게는 미련한 것으로 보입니다. 그렇지만 구원 얻는 자에게는 하나님이 능력으로 나타난다고 하였습니다. 그것처럼 우리가 예수님이 십자가의 죽음을 고통을 우리가 알고 또 예수님이 또 사흘 만에 또 부활해서 또 우리에게 살아계신 하나님이 증거를 주시고 부활의 증거를 우리에게 주신 것처럼 우리도 예수 믿는 하나님의 능력의 부활의 능력을 우리가 나타내야 된다는 겁니다. 부활은 진리요 믿는 사람들에겐 생명을 우리가 전하면서 복음을 전파해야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 예수님을 전파하지 않고 자기 복음, 자기 능력, 자기 자랑을 전해서는 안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사도행전 5장 42절처럼 예수님 그리스도 안에 있는 우리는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해서 전적으로 우리를 구원해 주시고 우리를 또 하나님 아바 아버지를 믿을 수 있는 권세를 주셨음에 우리가 감사하고 기쁨으로 나아가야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 하나님을 섬기는데 우리가 하나님이 네 재물이 많아서 네 능력이 많아서 네 학력이 좋아서 너 집안이 좋아서 우리를 불러주신 것이 아닙니다. 무능력하고 아무것도 할 수 없고 우리가 우리 마음대로 할 수 없지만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건강을 주시고 또 하나님께서 우리를 지켜주시고 또 보호해 주시고 또 주님께서 우리를 하나님의 말씀의 능력을 주셔서 우리가 복음을 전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 말씀의 복음으로 사는 자는 하나님의 은혜를 보답할 수 있어야 된다는 겁니다. 사람이 하나님의 말씀과 믿음으로 사는 것이 능력이라는 것입니다. 말씀에 순종하는 것이 우리가 하나님 앞에 올바로 가는 척경이 되고 똑바로 가는 척경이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 말씀과 믿음으로 우리가 온전히 서서 우리가 하나님의 평안에 기쁨으로 우리가 늘 감사함으로 간절히 주님 앞에 기도함으로 또 협력하여 선을 이루고 서로 중보기도하며 하나님 앞에 말씀과 믿음으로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우리가 항상 복음을 전하면서 믿었던 영혼들이 잘 믿지 못하고 방황하는 그런 영혼들에게도 전도하지만 예수를 자체를 모르는 사람들에게도 그 사람이 거부할지라도 예수가 보이냐, 예수가 뭐 잡히냐, 눈에 보이지 않는다고 이렇게 하는 사람이 있을지라도 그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의 복음의 능력으로 그들을 전도해야 된다는 겁니다. 우리가 하나님께서 우리를 택하시고 우리를 책임져 주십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 말씀과 믿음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축복과 약속을 우리가 순종하는 자에게 모든 하나님의 평안과 기쁨을 주신다 하는 것처럼 예수를 믿음으로 주님 앞에 평안과 기쁨으로 서서 우리가 복음을 전하는 일에 힘을 쓰고 모든 일에 주님과 또 함께 또 주님 앞에 물어보고 기도하고 주님 앞에 함께하는 우리의 삶들이 되어서 정말 모든 사람들에게 또 복음의 하나님의 진실 또 진리를 전할 수 있는 자가 되고 또 교회는 전도를 통해서 또 죄악을 모르고 알고도 짓는 자들에게 그것이 죄인 줄을 깨달을 수 있는 그들이 또 회개할 수 있는 회개의 문을 열어주시는 주님 앞에 또 감사하는 능력이 임할 수 있도록 하나님의 놀라우신 축복 가운데 우리의 삶들이 하나님의 기름진 것으로 풍성히 이루어져서 우리가 하나님이 기쁘시게 하고 또 하나님이 우리에게 또 하늘문을 열고 내게 복을 둘 곳이 없을 만큼 많은 복으로 채워주신다고 했습니다. 그것처럼 우리가 영혼을 사랑하고 참된 하나님의 영혼의 그들이 불쌍히 여기는 그러한 마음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또 사람 앞에 또 간절함으로 그들에게 복음을 전해서 진실함으로 하나님 앞에 그들이 하나님의 교회에 와서 자기 제가 알지도 못하고 깨닫지도 못한 부분들을 깨달을 수 있는 능력들이 또 임하고 또 주님이 누구신지 깨달아 알 수 있는 하나님 말씀을 통해서 또 듣다가 그 하나님이 누구신지를 알고 그들의 잘못을 깨달을 수 있는 것이 진정한 복음입니다. 그 복음을 전하는 일에 게으르지 않고 최선을 다해 복음을 전할 수 있는 여러분이 다 되시기 바랍니다. 주 안에서 늘 행복과 기쁨으로 충만하시길 원합니다.